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기대되네요. 어제 못 갔던 가파도 지금 운진항 가서 가파도 선착순 예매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네, 지금 운진항 여객선 주차장 왔습니다. 아직 오픈 전이라 8시에 오픈한다고 그랬거든요. 썰렁하네요. 현장 발권 작성해 볼게요. 아직 오픈 전인데도 이렇게 지금 사람이 많아요. 사전 현장 발권. 현장 예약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표를 얻었는데 치열하네요. 7시 반 전에 와야 줄을 서고 8시쯤 맞춰서 오면 거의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하는 시간에는. 저희는 오후에 가려고 했더니 여유 있었어요. 오전에 예약은. 그럼 일단 다시 숙소로 가겠습니다. 하나메리네 숙소입니다. 두리안 카페. 그치?
겁나는데? <laughs> 그러면은 여보가 음료 하나 시키고 이런 거 하나 시켜봐. 파이나 타르트 같은 거.
타르트 이거야? 맞죠?
예, 타르트 요겁니다.
아이스밖에 안 돼, 그거.
네, 두리안 라떼 아이스.
두리안 라떼 아이스 하나랑요.
야, 두리안 이렇게. 이색 카페, 두리안 카페. 분위기 컨셉은 모르겠어요. 그치? 의상도 있고. 태국인가? 태국 가봤어야지.
예, 여기다가 놓을까? 이렇게.
두리안 라떼. 등껍질 말리나 보다. 오늘 아점 먹으러 왔습니다. 청관이라는 중화요리집이에요. 지인이 추천해줘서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오, 아니 되게 깨끗한데?
한식.
짜장 곱빼기 하나, 쟁반짜장 하나, 해물짬뽕 하나, 탕수육 소자 하나 이렇게 주문했어. 아우, 튀김 냄새는 죽인데?
아, 이게가 좋아하는 그 바삭한 거. 맛있겠다. 맛있다. 야. 그냥 많다, 곱빼기라. 근데 짜장면인데 약간 간짜장처럼 번데기도 이렇게 큼직하네, 그지? 만 짜장이랑 그냥 짜장이랑 뭐가 다른 거야?
쟁반이 나오니까 쟁반짜장.
여보 사진도 찍어줘.
왜?
아진이 안 매워?
응.
짜장도 먹고 짬뽕도 먹고 우리 아진이 메뉴 2개나 먹네. 아진이 지금 어디 갈 거야?
배 타러.
배 타러? 어디 갈 건데 배 타?
가파도.
가파도 승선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40분부터 탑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미리 가서 줄 서려고 하고 있어요.
아빠 이쪽이야, 이쪽이야?
자, 이쪽이에요. 출항 5분 전까지 승선권과 신분증 제시 후 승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커.
배 진짜 커.
응.
애들 거까지 있어.
우와, 아빠 여기 봐, 6명 앉는데.
오,
에? 왜 일로 가? 아니야, 날다람쥐야.
가오리 같은데?
아니야, 날다람쥐야.
제 가오리가 왜, 아니, 왜 가오리가 있냐면 가파도가 가오리처럼 생겼다 그래서 모양이.
아, 일로 와봐. 맞는데 하지 마. 아니잖아. 날다람쥐.
아니, 가오리잖아, 가오리.
아니잖아.
가오리.
아,
아, 옛날 우도스럽다, 그치?
그런가?
자전거를 타, 뭐.
자전거 타?
여보 타고 싶다며, 타.
발 다?
아니, 안 돌려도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아, 나 혼자 이거 돌릴 수 있나? 사장님, 애 이렇게 태우는 거예요? 이거 저 혼자서 이거 돌릴 수 있어요?
돌리지.
아, 충분히 돌아요?
예. 근데 애기가 발 굴르면 떨어질 것 같아.
응.
그래서 요즘 애들 타고 자는 애들은 부모님들이 잘 알아서 애기가 발 위에 놔야 돼.
응.
그게 아버님이 굴르고 할머니 굴러도 넘어가니까.
아, 거기다.
아.
그게 우리가 태우란 말만 안 해요.
에.
나중에 사고 나면 안 되는데.
아진아, 너는 발 그 올리지 말고 여기에 올려.
이 손을 애기가 잘 잡아줘야지 대부분 떨어진단 말이야.
어. 예.
애기가 앞에 탄 사람이 모르잖아. 애가 떨어지는 거.
그쵸? 아진이 어떻게 타? 잘 잡고 있을 수 있어?
그 발 굴리지면 어떻게 돼? 짧아.
발 여기 위에 올려야 한다고. 굴리면 안 된다고.
발 굴리지 말고. 위험하다고. 이렇게.
그래, 원래도 타야 돼.
발 여기다 두 개 다 올려봐.
그치? 타려면 그렇게 타야 돼.
그렇게 딱 잡아.
이렇게 탈 수 있어? 왜?
무서워?
걔하면 따라, 걔 못 타.
어. 그럼 무서워서 아진이 안 되겠다. 아진이가 선택해. 어?
자전거.
자전거 탈 거야? 그러면 잘 잡고 있을 수 있어? 아까 저 아진이보다 조그만한 남자애도 타더라. 잘 잡고 있을 수 있어? 어. 세 사람.
에? 왜 세 개야? 뭐?
응?
아빠가 나 태워주고 언니는 혼자 타지.
아, 그거 말고. 1인당 5,000원이니까. 아, 근데 그럼 2만 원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제가 얘 태우고 2만 원이잖아, 그러면. <laughs> 아영이 잘 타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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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언니!
으아.
엄마! 왜 아빠?
핫도그 먹고 가자.
네.
아, 맛있어.
이거 뭐예요, 엄마?
패션 후르츠. 엄마 사진 찍어야지. 잠깐.
언니가 방금 잠시만요. 이랬잖아, 귀여워.
산방산. 그다음에 저 오른쪽 저 구름 있는 데가 설악산, 아니 한라산. 이렇게 내려가는, 저기서 내려가는 길이 이제 저기가 양쪽으로 청보리고 저기 유채꽃 있고. 청보리, 야, 이렇게 생겼구나. 아, 아주 재밌으면 됐어. 아, 여기 진짜 멋있다.
바다도 있다.
아, 그래. 이게 뭐라고? 아진아? 아빠가 엄마는 알려줬는데 여기 무꽃이야. 갯무, 갯무.
재밌어. 아빠. 나는 아예. 이건?
아빠가 무서워.
<laughs> 아빠 근데 지금 바다로 가는 거야?
오, 이대로 가면 바다에 빠져. 자, 천천히 왼쪽으로 갈 거야, 왼쪽.
아영 안전거리.
천천히 와. 다들 지나가서.
안에 들어가. 이렇게 아빠 빨리 달려. 아빠 잘 달려. 아빠.
어? 안녕.
안녕.
아진이 안녕.
안녕.
아영이도 안녕.
<laughs>
오, 이거 뭐야? 장어?
어.
바다장어?
안 하고라 그런가 봐. 야, 아영이 이런 거 초밥 세트 하나 사다 줘도 되겠다. 회만 먹고 배 차기 힘들잖아.
아, 그렇지.
어.
보시면 다섯 종류 들어간 것도 있거든요. 이거 천왕돔이라고 고급 어종으로 들어있어요.
이게 뭐야?
여기 천왕돔 들어간 거고, 천왕돔 들어가 있고요.
희한하다.
방어 요거는 광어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오.
장어 도다리 초밥.
요거는 9kg짜리 부시리 특수 부위까지 들어가거든요. 뭐 물곱살, 배꼽살, 가마살, 대게살 이거 다 들어가요.
이게 토탈 가격이에요?
네.
천왕돔이 뭐야, 근데?
줄무늬 있는 애 있잖아요.
아,
얘가 천왕돔이에요.
그렇대.
돔 종류인데 참돔보다 좀 더 맛있어요. 좀 고급 어종이에요.
먹어볼래?
응.
여기서 연어를 먹으면 되겠다, 아영이가.
아, 그래. 아까 연어 못 먹어서 토라졌지?
음, 음.
이거 하나 집어가면 되는 거죠? 수고하세요. 오케이. 득템한, 아, 여기 너무 좋아요. 가격도 싸고, 신선하고. 그리고 일단 호객행위가 없어서 좋다. 한치회, 한치. 한치가 뭔지 알지, 아영이?
응. 어, 어, 어.
오징어. 이건 초밥, 아영이 좋아하는 거. 이야.
이거 뭐야?
도다리, 광어.
이거 광어.
야, 근데 초밥 먹어. 아, 쓸
쓴 거 아니야?
그래, 너희가 쓴 거야. 우리 여보야가 식당에서 극찬한 막걸리.
과하게 달지 않아서 맛이 좋았어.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남편이 만든 거랑 비교를 할 수가 있지?
남편이 만든 게 훨씬 맛있었지.
그리고 이게 보니까 초록색과 마트에서 보니까 초록색과 하얀색의 차이.
하얀색.
이 우리 쌀, 국내 쌀, 국내 두루 전통이라고 써 있는데 하얀색은 다 외국산. 보겠어.
그래도 어제 삼겹살집에서 이거 우리 쌀인데 한 병에 그러니까 한 병에 3,000원이면 나쁘지 않은 맛이지.
밍밍했었는데. 아, 여보가 뭘 얘기하는지 알 것 같아. 내 거 숙성 덜 됐을 때.
그래, 그래.